세상에, 겨울 별미 하우스 딸기 한 팩 9,900원, 통영생굴 한 근 11,900원이라고요? 이번 주 양주 푸르네 오픈 1주년 2탄으로 겨울 제철 식재료들 싹 다 할인 중이라는데 이번 주 진짜 안 가면 후회하실걸요? 먼저 겨울에 꼭 먹어야 할 고당도 하우스 딸기 한 팩 9,900원에 황금향 한 상자는 15,900원이고 왕단감도 12개 8,900원이라 제철 과일은 푸르네에서 다 사시고요. 여기에 신선도 최상인 통영생굴 한 근은 11,900원, 완도 활전복 7마리 10,000원이라 겨울 몸보신용으로 꼭 사셔야해요. 게다가 채소값 부담 줄이시라고 대파 한 단, 양파 한 망, 백오이 4개까지 싹 다 2,000원도 안 하는 가격이니까 냉장고 필수템은 푸르네에서 쟁여두셔야겠죠. 무엇보다 오픈 1주년 2탄을 맞아 한정 수량인 한돈 생삼겹살과 생목살 500g은 각 8,900원, 볶음용 생닭도 3팩 9,900원은 금토일 한정이고 신설란 39는 전기간 4,900원인데 이거 다 품절템이니까 보이면 바로 담아 가셔야해요. 맛 좋은 100여 가지 반찬들이 매일 만들어지는 진수성찬에서는 제철맞아 쌀게, 홍어회, 벌교꼬막 무침들 모두 10,000원도 안 하고, 와인 위스키 코너와 파리바게트에서는 연말 맞이용으로 딱 좋은 홀리데이 케이크 사전 예약 시 최대 30% 할인에 와인 위스키도 통 크게 할인 중이라니까 지금 이 영상 보시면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하고 바로 다녀오세요.